안녕하세요. 이웃님들의 소중한 자산을 연구하고 행복한 미래를 디자인하며 동행하는 착한 이웃 친구네 부동산 정 경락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석촌동 가로주택 정비구역 내 조합원 빌라 매매 여기에 추천드립니다 라는 제목으로 그 지금 석촌동에서 그 가로주택 정비구역으로 해가지고 진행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구빌라 사 층 매매가 나온 게 있어가지고 그 주변하고 어, 그 가로주택 정비구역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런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우선 이 매물이 소재하고 있는 위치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이거 그 송파구, 송파구에서 본 내용인데요. 우리 여기는 보시면은 가로주택 정비조합 그 이름이 석촌동 이백이십사의 사 번지 일 원이라고 되어 있어 가지고 어, 요런 형태로 지금 그 가로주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으로 가로주택 정비조합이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치는 석촌동 이백이십사의 사 번지 외 다섯 필지고요. 구역 면적은 천이백이십삼 점 구공 제곱미터, 지역지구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칠 층 이하가 됩니다. 기존은 지하 일 층에서 사 층, 다세대, 구빌라 다세대 여섯 개 동으로 총 사십사 세대가 있는데요. 요게 나중에 그 정비조합을 거쳐서 새롭게 신설되고 나면은 지하 삼 층에서 지상 팔 층, 아파트 한 개 동 오십오 세대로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추진 경위를 한번 보면은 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날 조합 설립 인가가 되었고요. 현재 그러니까 조합 설립 인가하고 주민합의체 구성까지는 완성이 되었고요. 어, 제가 또 자료를 또 찾아보니까 지금 건축 심의를 하려고 건축 설계도서라든지 이런 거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위치는 여기가 송파구 탄천 그 체육공원이고요. 이쪽으로가 그 송파 둘레길이 있어요. 거기 일원에 요렇게 자리한 다섯 개, 여섯 개 필지, 요게 대상 지역입니다.
송파구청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정보입니다. 이 매물은 석촌동 이백이십사의 십 번지 제사 층 사백일 호 매매 매물입니다. 송파구청 가로주택 정비사업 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석촌동 이백이십사의 사 번지 일 원이라는 카테고리로 여기 가로주택 정비사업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아까 그 제가 화면 띄워가지고 설명 한번 드렸죠. 다시 설명드리면은 이곳은 석촌동 이백이십사의 사 번지 외 다섯 필지로 이백이십사의 오 번지, 이백이십사의 육 번지, 이백이십사의 팔 번지, 이백이십사의 구 번지, 그리고 이백이십사의 십 번지 총 다섯 필지에 대하여 기존에는 지하 일에서 사 층 구빌라 여섯 개 동 사십사 세대를 지하 삼에서 팔 층 아파트 일 개 동 오십오 세대를 계획하고 있는 가로주택 정비조합 주택으로 현재 조합 설립 인가와 주민합의체 구성까지는 완료한 곳입니다. 현재 이곳은 석촌동 이백이십사의 사 번지 일 원 엘에이치 참여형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난 이십삼 년 유월 구일 조합 정기총회에서 통합심의, 즉 건축심의 도서 등을 신청 의결의 건으로 해서 의결한 상태입니다. 즉 현재 건축심의도 준비 중인 상태이네요. 지금 그 지역은 여기서부터 제가 사진으로 여기까지 해가지고 총 그 여섯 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가로주택 정비구역 내 다세대 빌라 매물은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이십칠일에 사용 승인이 난 건물로 전용 면적은 오십육 점 공칠 제곱미터, 십육 점 구육 평이고요. 대지권은 이십삼 점 칠칠 제곱미터, 칠 점 일구 평입니다. 내부 사진은 따로 촬영을 안 했어요. 그 지금 앞에서 보면 이렇게 그 탄천 유수지 체육공원이 있습니다. 물건지 바로 앞에는 위 사진으로 보는 것과 같이 체육시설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주 시원한 개방감은 물론이고요. 산책과 운동을 할 수 있는 송파 둘레길도 가까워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송파구는 삼전동 일대에는 모아타운 준비로 들썩거리고 있고요. 석촌역 주변에는 현재 지역주택조합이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그곳은 아직 준비 중인 곳이어서 적극적으로 매수하기에는 아직은 조금 불안한 상태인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 제가 안내해드린 여기 석촌동 이백이십사의 사 번지 일 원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정비사업 추진 절차에 맞춰서 하나하나 진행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물론 향후 개별적으로 조합원 분담금은 산정이 될 것이지만요. 여기 그 엘에이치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엘에이치 참여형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기 때문에 어, 사업은 순차적으로 잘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요 그 매매 나와 있는 거 요거 사셔가지고 그 투자 한번 해보는 건 어떨지 한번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가 이 매물 궁금하시면은 전화 주시면 안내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석촌동 제일부동산 대표공인중개사 정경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